에이오게 내리네. 근데 총 없죠?
죽여 그러면.
얘 판처임.
나와 나와 나와.
네, 있어요. 싸웠어요, 초반에.
점오. 디귿자. 디귿자 있다? 아니, 니 사운드구나. 일단 판초 들고 온 거 잡았어. 판초 들고 개 뛰어오더라. 사운드 하나밖에 안 들렸어.
이 탑은 안 털려 있었고. 얘가 일 탑 턴인가?
일 탑 있는 것 같아. 사운드. 점오 아니면 일 탑? 점오. 일, 여기 일석. 기절이야.
아기.
점오 뭐야? 아, 칠석 기절이야. 칠석.
필석 확인?
삼창 팀인 것 같은데? 느낌이? 일단 살리러 오는 거 안 보인다.
삼 탑도 뭐가 없- 없네? 지금은?
이 탑 터치된 점 봐봐. 이제 살리러 온다.
이 탑 안 터치.
끝났어.
앞에 사람. 핑.
음.
삼
너 안 걸렸지?
걸렸을 것 같은데요?
그래?
저 대놓고 뛰었음.
집으로 가는데? 뭐야? 이제 걸렸다. 옆에 폭 던져서. 집으로 가스게.
잉. 확인, 확인. 똥집에?
똥집인지 뒤에 일평집인지 모르는데 집 쪽으로 뛰었어. 뒤로도 뛰어간 거는 모르겠다.
그건 안 보이긴 했어요. 제 왼쪽 면은.
나도 지금 안 보인다. 밑에 집에 있던 애가 어디 간지 모르겠네. 일단 능선을 이러면 둘이고 내가 확인한 거야.
일 번에 둘이다.
하필 이렇게 살리노.
왼쪽 위로 올려요? 지금? 한 명 따개비 고정에 왼쪽 위로 올리는 거 하나.
사운드.
어, 이거 딴 팀인데? 오빠 딴 팀.
음, 다른 팀이야. 볼트 어디냐? 볼트 가까운데? 볼트 가까운데?
나이스.
볼트 내 쪽 바위 어딘 것 같은데 이거?
맞아요. 왼쪽 라인인데 식생 때문에 애매하게 안 보이는 듯?
뛸래 말래. 뛸래 말래. 저기 놔둬도 되겠다. 내 쪽으로 내리는 것도 있을 것 같긴 한데.
응.
저기 뒤에 있다. 쟤네 몇 명 남았는지 한번 봐볼래, 옆에? 누운 거 있나?
하긴.
없을 것 같긴 한데.
없어요, 없어요. 얘네끼린 안 싸움.
몇 번 팀이야?
오빠가 삼십 번이고 이십칠 번. 이십칠 번 죽은 거 없어요?
음, 집 안에 있네. 난 네 침만 챙기면 되잖아. 여기 있다.
응예!
아, 위에 사람 있다.
응예!
안 걸린 것 같긴 하네.
오, 아, 안 본다. 어, 밑에 개빡인디. 이십칠 번, 십구 번도 왔다, 오빠. 십구 번도 왔어?
음, 이십칠 번 하나 기절인 거지, 이건?
네, 기절. 기절 확킬.
옆에 살리고 살 생각을 해봐야겠네.
나 무리해서 살리지 말어. 여기 너무 많디.
음, 저 앞에도 싸우고. 그러면 주변에 다섯 팀 있긴 하네. 그러니까 장집하고 일평집에 구상 다섯 개다.
무섭디.
어, 이걸 이쪽으로 뛰어와? 너는 오면 죽었다. 하나 아래 민가로 뛰어오고 있네. 삼십 번 팀은 끝이야.
응? 이거 애들 저 연막권총이 끝이에요.
던질 거 좀 필요해?
아, 나 연막은 많은데?
그럼 연막 줘.
응,
저 깜짝 하나 더 줄게.
그래.
자기장이 좋기는 하거든?
보다 갈까, 이거? 애매해, 우리 너무.
음, 볼 거 보긴 해야 되는데 아직도 사람이 많이 남아가지고.
이거 커리 또 살렸어. 미친, 미친 커리씨.
음, 그렇네. 조용히 살렸네, 코리? 살리고 빠진다.
여기, 여기 있다.
뒤통수 한 대? 능 쪽에 있다. 십구 번 팀인 것 같은데?
응?
막루 쪽?
하긴.
일 번 연막 쳤고. 뒤에 바위까지 빠졌다.
여기도 연막. 핑 쪽도 연막.
음, 이 번 핀 바위까지 빠졌어.
어, 예, 여기 일 번 핑. 일 번 오른쪽?
확인했어. 비상호출 눈 한번 봐야 되고. 안 보인다. 십 센 가려있. 나무가 너무 많아.
아예 안 보여.
음.
어머. 팔른 그대로고.
첫, 첫 판부터 필드가 빡빡하네.
근데 우리 나갈 때도 너무 많긴 했어. 어?
막루에 아직도 있다.
좋은데? 응. 팔른 그대로.
요 바위로 갔다. 아까 살리고 간 친구가 어디 간지 모르겠네. 있긴 있을 텐데 분명히.
오빠, 응. 음.
또 애들 건들 수 있는 건 계속 건드려줘야겠다.
여기 민가 라인에도 있긴 하네.
이번 쪽에 하나 더 붙었다. 뭐야, 비알디엠 있어?
노노노노.
아, 비알 아니지?
음.
이번 쪽에 아직 있어.
보인다, 어디. 다 끝났다.
오빠 뛴다. 핑돌굴로 뛴다.
꼭대기에서 끝났지. 거기 자기장 밖에 내 앞이야.
응. 이거 일 번 핑 쪽으로 뛰던 애 있음.
한 팀 끝이고 아직 남아있는 거 있어. 버리고 가자. 잡을 수 있으면 잡든가.
핑돌 조심. 아니, 노노노노. 안 보여요.
나무? 내 앞에 나무? 내 앞에 나무? 내 앞에 나무? 총 없다 얘. 총 없다 옆이야.
아, 총 없어. 그래. 저 살얼음 살라
가자.
살아나는 애야, 너.
음. 저기 연막이 얘랑 같은 팀인 것 같아.
응, 맞는 듯요?
뭔 말해?
응, 응.
올라가. 아, 앞에 일 평집도 괜찮긴 한데 저기. 얘가 일 평으로 뛰었나? 안 보이네. 아, 이제 온다.
응. 일 번 왼쪽으로 내려간다.
십구 번 끝이야.
확인.
왼쪽 아래도 온다.
끝나. 일 번 끝난 듯?
나 왼쪽 먹으러 간다. 옆이.
응.
왼쪽 밑으로.
어, 나 그, 그거 추락기절.
어, 확인했어. 집 쪽이다 이거 추락기절.
예.
어, 보인다. 연막 쪽에 있어.
일 평집 쪽? 확인. 얘 개피. 연막 안에 하나 있고.
연막 안에 화컷이야.
일 번 핑.
집 안에도 있어. 집 안에도 있어.
하나 더 있고. 응.
여기 두 명이야. 보이지 않는 나무에 하나 있다. 나 여기 하나 있어. 핀. 이 번 핑. 옆이야. 이 번 핑.
응?
던질 거 없어. 나이스.
아, 이거 스카 어떻게 쏘는지 모르겠네.
<clears throat>
끝, 끝.
어, 첫 판부터 치킨을 먹네.
아, 제가 있어서입니다.
어, 그래, 맞지.
B 이 층에 하나 더. 끝, 끝, 끝.
가서 아닌데?
따기비, 따기비.
음.
일 번? 내린다. 일 번 핑에 있던 애.
이 창에도 사람 있어?
확인.
가까운 창고에 사람 있다. 십사 번 먼 창고 기절이야? 먼 쪽?
뭔 말을.
가까운 창고 조심. 따개비 내린 거 어째 됐노?
이, 여기야. 건너 창고 쪽으로 내리고 있었거든요? 걔?
일단 오케이. 이제 왔다.
음.
살리러.
아,
살리러 온 거 죽었어? 이 창 조심해봐. 이 창.
십, 십사 번 남았어, 아직.
어, 그니까 이 창.
확인.
이 창 조심해봐. 이 창. 끝났어?
끝났다, 이러면. 좋아요.
걔 죽었어? 장집 뒤.
응? 여기 앞에 돌라인 조심.
십팔 번. 음, 십팔 번 돌 죽었어. 그 앞에가 일 번 라인.
일 번에 있다. 일 번 바이.
저거 끝났다 이러면? 뛴다. 나이스 기절.
그거 기절이에요? 일 번에서 오던 건 기절?
나 밑에 쪽 내려놓을게. 건너편 스나이퍼에서 샷 넣어준다.
이거 킬 뺏긴 거고?
응? 사운드.
핑 단차 너머에서 그거
집 밑에 단차에도 사람 있다?
확인.
그냥 사운드 땀색 니나도 더 기절?
오빠 레드 존 기절.
응.
응?
외포 단차도 사람 있어? 저리 박스인데 골라서 왔는데 우리가? 브라보도 살리고 있다.
그냥, 아, 나중에 들어갈 때도 문제인데?
연막 하나 쳐놓고 빼야겠다.
이거 안 보여요? 시체 챙기러 온 것도 없었고.
음. 그냥 이거 아예 돌려야 될 것 같아. 어, 자리 개빡인데 이거?
오빠 이거 어차피 우리 들어가긴 해야 돼. 그냥 돌아서 크게 가죠? 답이 없디.
가는, 가는 길마다 사람이 다 있어. 야, 뭐야 저거. 옆에 차 사운드다고?
음.
핑이 있다.
우리도 차 있으면, 차 있으면 차 타고 가면 되는데.
예.
아, 오토바이 있다. 이토바이 있거든, 이토바이? 이토바이 타고 가자.
그래.
링스 먹었다, 링스.
링. 미치.
이거 이토바이까지 연막 쳐가 가자.
확인.
내 쪽으로 쳐, 내 쪽으로. 옆에. 쭉 와, 일자로. 집은 없는 것 같다.
음, 집어넣고. 아, 저기장 왜 이래요?
있었으면 우리 이미 죽었겠지. 바로 가야지 뭐.
어. 일 번 핑 잘못 본 거 아니면 있었지?
음. 여기로 뛰는 것도 있다. 아, 내, 내려가고 싶은데?
걔가, 아, 여기 둘.
옆에 이거 라카이 쪽 들어가자, 그냥. 내려가서.
응.
내 쪽으로 내려와.
오빠 내려가는 거 있다? 일 번 쪽 단차?
어, 어. 어차피 앞에 뚫기는 우리가 힘들고 둘밖에 없으니까. 일 번 쪽 바위에 있다.
응, 확인.
꼭대기 연막 쪽에 사람 둘 있고.
아, 야, 어, 어, 어. 오메, 오메. 전 괜찮아요?
음.
내려왔어.
일단 여기까지 자기장 인이거든? 근데 가까운 게 핀에 가까운 거 하나 있다?
응. 일 번에 있고.
쟤는 가만히 두면 어차피 죽을 것 같아. 일 번 핀 애들한테.
응. 핑에 셋. 일 번에 셋.
어, 일 번 쪽에 셋이야.
응.
이 번도 안 죽었어. 우리 둘 빼고 셋 빼고 여덟. 여덟에 앞에 쟤 빼면 일곱. 뒤에 두 팀 싸우고 있고. 어느 정도 숫자 나오긴 하겠다 이러면. 이 번 핀 아직 살아있고. 창고 들어가도 돼?
응? 어, 자기장 보소?
야, 이 번이 걸쳤다. 연막을 아까 다 썼는데.
개빡인디. 저 하나 남음, 연마.
이거 갈 데가 없다, 옆에. 앞에,
오빠 위에 밀, 밀어야겠다, 그냥.
앞에, 어, 쟤도 어떻게 못하고 밀러 가야 된다, 이러면.
그냥 뭐, 어, 밀고, 밀밀밀 하는 거밖에. 이거 일 번 오른쪽 단차로 빠졌나?
일 번 있어, 그대로.
그, 오른,
일 번 있어. 위로 올라간다, 일 번. 쫓아가자.
응, 골. 납돌, 우리 안 봤어요?
응. 이 번이 빠진 걸 못 봤는데. 아, 이 번 꼭대기에도 사람 있다. 나 들어왔어, 옆에.
응?
내 루트 그대로 타고 와서 엎드려 있는데, 여기. 핀에 사람 있고.
이거, 좋아.
내 루트 그대로 타고 오라니까? 뛰어와, 내 쪽으로, 옆이야. 밑으로 해서 뛰어와, 밑으로. 내가 보고 있어, 그쪽.
반주.
연막으로 하나 들어갔고, 연막으로 둘. 얘네 다 엎드렸다? 여기 알겠다, 왼쪽. 왼쪽 바사야, 피감아. 뒤에 폭?
어, 정면에서 날랐어요?
어.
여기 핑크 연막?
귀여워. 귀여워, 그냥 내 쪽으로. 쟤네 하나 기절시켜놨어.
오빠 이거 폭
연막 남았어?
하나.
저것도 기절이야, 옆이야. 힘 줄여갖고 왼쪽 파자.
응?
왼쪽 아래 파, 쭉 파. 내 쪽으로. 두 명 다 화끈 찍혔어.
여기까지 올릴까?
음, 왼쪽으로 올릴 거야.
하나 바사?
끝났어, 저기. 저기 다 있다. 세 명 다 저기 있어. 라스트 바로 앞에 단차. 폭 터지는 거 봐. 화염병 터진 단차 있어.
화염병 터진 단차에 있다. 갈 거야, 삐야.
확인.
삥 넣을 거야. 준비해.
이거 확킬이고?
하나, 둘, 셋. 단차에 있다, 그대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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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도 돼.
나이스. 좋아요.
<clears throat> 나이스.
이 킬이다, 근데.
너 아까 치킨 먹을 때도 이 킬이었잖아.
맞아요. 저 콩이에요, 콩.
<laughs>
<laughs>